박지현, 일 분 만에 대한민국을 녹이다 Nasty Man으로 폭발한 감정, 그리고 임지연의 고백. 십일월 십일 오후 여섯 시 tvN 새 드라마 Nice to Not Meet You, Nice to Not Meet You 의 전파가 막 시작된 순간 한 남자의 목소리가 공기를 갈랐다. 오에스티 Nasty Man. 짧은 도입부가 흘러나오자마자 시청률 그래프는 곡선을 그리지 않았다. 수직 상승했다. 일 분 만에 실시간 시청률 최고치. 포털 검색어 일 위. 음원 사이트 급상승 일 위. 그날 밤 한국 대중문화는 하나의 새로운 기록을 썼다. 그 이름 박지현, 가수. 그의 노래가 시작되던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드라마를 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체험하고 있었다. Nasty Man은 사랑과 욕망, 거짓과 진심이 교차하는 복합적인 서사다. 이 곡의 매력은 멜로디보다 심리적 밀도에 있다. 박지현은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등장인물의 내면 독백을 노래로 옮긴 듯한 정교함을 보여주었다. 첫 소절이 흘러나올 때 목소리는 낮고 절제되어 있었다. 그러나 후렴에 다다르자 감정이 무너졌다. 달콤하면서도 위험한 사랑에 중독된 남자의 심리가 그의 호흡 사이에서 생생하게 피어났다. 그는 음을 부른 것이 아니라 감정을 연기한 배우였다. 감정의 진폭이 큰 이 곡을 완벽히 제어한 그의 호흡은 훈련된 가수의 기술을 넘어선 심리학적 통제력의 결과였다. 드라마의 여주인공 임지연은 방송 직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을 남겼다. 박지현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녹아내렸어요. 그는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요. 완벽했어요. 이 코멘트 하나로 인터넷은 폭발했다. 임지연 밑줄 박지현, Nasty Man 밑줄 효과, 감정 폭발 밑줄 오에스티. 세 가지 해시태그가 동시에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차지했다. 팬들은 이건 오에스티가 아니라 심리폭탄이다. 임지연조차 녹였으니 이제 남은 건 전 국민뿐 이라며 열광했다. 업계 관계자는 이를 역대급 화학 반응이라 평했다. 이건 단순히 배우가 가수의 노래를 칭찬한 게 아닙니다. 한 예술가가 또 다른 예술가의 진심을 알아본 순간이죠. 이 곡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이유는 명확하다. 박지현의 감정 전달력은 과학적 수준이다. 음악 심리학자들은 이를 감정 감염, emotional contagion 현상이라 부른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미세한 진동, 호흡, 울림이 청자의 신경망을 자극해 실제로 심장 박동과 호흡 패턴을 변화시키는 효과를 낸다는 것이다.
청취자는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노래 속 인물의 감정 상태, 불안, 열정, 후회를 자신의 감정처럼 느낀다. 한 연구자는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인간의 감정신경을 직접 터치하는 일종의 정서적 전류입니다. 듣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객관적 청취자가 아니라 감정의 공범자가 되죠. 감독 김가람은 이번 오에스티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처음 박지현의 녹음 버전을 들었을 때 저는 연출을 멈췄습니다. 배우의 연기보다 그 한 줄의 노래가 장면 전체를 완성시켰으니까요. 실제로 내스티맨이 삽입된 장면은 대사와 연출을 뛰어넘어 음악이 주인공이 된 순간으로 평가받는다. 김 감독은 덧붙였다. 오에스티는 그림자처럼 따라가는 존재지만 이번에는 그 그림자가 빛을 삼켰습니다. 그야말로 드라마보다 강렬한 삼 분 이십칠 초의 음악 연출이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를 감정의 마법사라고 부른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함과 위험함을 동시에 지닌다. 마치 독처럼 천천히 스며들어 들은 뒤에도 쉽게 잊히지 않는다. 에스엔에스에는 수천 개의 반응이 쏟아졌다. 노래 한 소절에 심장이 무너졌어요. 임지연이 미친 게 아니라 나도 미쳤어요. 이건 박지현이라는 이름의 재난입니다. 감정의 재난. 팬들은 내스티맨을 단순한 오에스티가 아닌 감정 중독제, Emotional Addictive Agent라 부른다. 박지현의 성공은 계산된 마케팅이 아닌 정직한 시간의 결과다. 그는 늘 조용히, 그러나 끈질기게 음악을 통해 자신을 증명해왔다. 화려한 예능 출연이나 스캔들 대신 그의 무기는 언제나 진심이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청각 경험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감정이 녹아든 체온의 언어다. 그래서 그의 노래가 나오는 순간 시청자들은 드라마의 장면이 아니라 자신의 기억을 떠올린다. 그것이 바로 박지현이 가진 무형의 영향력이다. 박지현의 내스티맨은 지금 단순한 오에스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예술가의 진심이 사람들의 마음을 관통하는